안녕하십니까? 장애인 거주시설 예지원입니다. 이 영상은 자원봉사란 무엇인가 라는 주제의 교육 영상입니다. 자원봉사란 스스로 나서서 타인에게 적극적으로 도움을 주는 일입니다. 이러한 자원봉사는 크게 네 가지의 구성 요소를 지니고 있습니다. 첫 번째, 자발성입니다. 자원봉사 활동은 타인의 강요나 억압에 의해 행해지는 것이 아닌 자신의 자발적인 의지에서 비롯된 활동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공공성입니다. 자원봉사 활동은 더불어 사는 가치관의 바탕을 두고 사회 문제를 해결하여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한 활동을 말합니다. 세 번째, 지속성입니다. 자원봉사 활동은 개인의 자유의지에 의해 하는 것이라고 약속된 일정 기간 동안 지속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 무급성입니다. 자원봉사 활동은 정신적인 보상 외 어떠한 물질적 보상이나 금전적 보수의 대가를 목적으로 해서는 안 된다는 내용입니다. 이 네 가지가 자원봉사 활동의 구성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요소들이 잘 지켜질 때 비로소 올바른 자원봉사 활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자원봉사는 왜 필요할까요? 자원봉사의 필요성은 지역적 필요성과 사회적 필요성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지역적 필요성이란 지역사회 내 다양한 활동이 필요할 때를 뜻합니다. 이때 자원봉사를 통하여 심리적, 정서적 도움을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사회적 필요성이란 아동, 어르신, 장애인 등 자신의 힘으로 살기 어려운 이웃을 도움으로써 사회적 안정과 통합을 도모하는 것을 뜻합니다. 주민 참여와 공동체에 대한 책임의식에 기반을 둔 자원봉사 활동이 시민사회 형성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사회복지 자원봉사 인증관리 시스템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사회복지 자원봉사 인증관리 시스템은 브이엠에스라고 불리고 있으며 유사한 시스템으로는 일삼육오 자원봉사 포털을 들 수 있습니다. 이들의 특징은 자원봉사 신청과 자원봉사 인증 시스템을 갖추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회복지 자원봉사 인증관리 사업은 전국 자원봉사단체, 기관, 상호간 네트워크 체계를 구축하여 자원봉사자의 봉사 실적을 정확하고 체계적으로 누적 관리하고 나아가 봉사 실적에 대한 인정, 보상 기반을 마련하기 위한 제도입니다. 예지원에서는 브이엠에스, 일삼육오 모두 자원봉사 실적 입력이 가능함을 알려드립니다. 지금까지 자원봉사에 관한 일반적 사항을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은 장애와 장애인에 관한 내용입니다.
우선 이천십구 년 칠월부터 시행된 장애등급 폐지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장애등급제 폐지는 기존 일 급에서 육 급까지 나뉘던 장애등급을 장애의 정도가 심한 장애인과 장애의 정도가 심하지 않은 장애인으로 나누게 된 것입니다. 장애등급제 폐지의 가장 큰 특징은 장애 정도에 따라 일상생활 지원, 이동지원 등과 소득고용 지원 분야별 통합조사를 통해 단계별 맞춤 서비스를 제공하게 되었다는 점입니다. 또한 장애 정도로 개편됨에 따라 특별교통수단, 활동지원 서비스, 장애연금 등의 서비스가 개선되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한국장애인개발원 장애등급제 폐지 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장애 유형은 몇 가지가 있을까요? 장애의 유형은 크게 신체적, 정신적 장애로 나뉘며 신체적 장애는 외부 신체 기능 장애, 내부기관 장애로 나뉘게 됩니다. 외부 신체 장애는 지체장애, 뇌병변장애, 시각장애, 청각장애, 언어장애, 안면장애 여섯 가지가 있으며 내부기관 장애는 신장장애, 심장장애, 간장애, 호흡기장애, 장루장애, 뇌전증 장애가 있습니다. 열다섯 가지 장애 유형 중 열두 가지가 신체와 관련된 장애이며 정신적 장애는 지적장애, 정신장애, 자폐성 장애 세 가지로 나뉩니다. 이러한 장애 유형은 표를 통하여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지원은 위 유형 중 지체장애, 뇌병변장애, 시각장애, 청각장애, 지적장애, 정신장애 등 다양한 유형의 장애를 가진 이용인이 이용 중인 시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자원봉사자의 도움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재능 기부 및 자원봉사를 원하시는 분께서는 유선전화 공삼일 구구육 공육칠팔 브이엠에스 일삼육오 예지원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문의 부탁드립니다. 항상 예지원을 비롯한 지역사회에 도움을 주시는 자원봉사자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